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아, 부금 감사합니다. 어? 잔나리 롤드 가면 이코도 빼줄 거 아니야. 뭐 럭스덱은 뭐 이거 끓는 점 없으면 아무도 안 가기 때문에. 끝. 우승. 우승. 영원한 겨울 너무 좋다야. 조합 아이템 모루. 초반이라 8골드 좋을 것 같은데? 8골드 가자. 웬만하면 조합 아이템 모루 먹을 텐데 초반 조우자라 50원 빨리 먹는 거 되게 큰 그거거든요. 이거는 저거 먹어도 되겠다. 8원. 아, 이게 돈이 1원이 모자라네. 40원 이자 받고 싶은데 럭스 두 마리만 올리고 돈이 모자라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끓는 점 럭스 아이템이요? 쇼진을 가지 마세요. 끓는 점은 이게 쇼진이에요. 쇼진 가지 말고 극딜템만. 쇼진을 갈 거면 아예 쇼진을 두 개를 박아버리든가. 야, 여기 럭스 견제하는데? 아니지, 잔나가 럭스를 쓰기도 하지. 너 그거 죽는다. <laughs> 너 그런 선택하지 마라. 나도 잔나 나오면 다 집어버린다. 너 죽어 진짜. 그러다가 50원 이자 보겠습니다. 그러다 죽어 너. 비전마법사 드디어. 아이템은 굳이 안 갈라주겠습니다. 이거 연패하게 레벨업 한 번만 눌러놓자. 아씨, 이거 행운 만나서 이겨버렸네. <laughs> 럭스 스킬 두 개 피하는 거 개웃기네. 야, 이거 지면 안 되냐? 어? 행운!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아니, 럭스가 우습게 보이니? 럭스 개멍청한 게 우스워 보여 너는? 럭스의 지능을 다시는 과대평가하지 마라 너는. 어디 감히 그냥 럭스가 똑똑한 줄 알고 그냥 네 이길 줄 알았지? 럭스는 허공에다 스킬을 써. 아, 전리품 정기 구독이구나. 어, 돈? 잔나 견제해줄게요. 잔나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냥 싸워도. 구원을 그냥 앞라인 만들어버릴까? 벨트랑 연운을 딱히 럭스에 박을 것 같지 않아. 아이템 안 쓸 듯? 어? 아니, 스태틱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이 그냥 저거 먹어보자. 저걸로 먹겨 그냥. 솔직히 스태틱이 더 좋을 듯. 근데 안나 견제할까 이거? 잠깐, 이거 피 100짜리인데. 아, 럭스 견제했지? 오케이, 넌 죽었다. 네가 먼저 자초한 거야. 아, 이거 초가스 빼야 되는데 참, 그쵸? 초가스를 빼야 되는데.
초가스 자리에 1000개를 하나 더 넣을 듯? 아니 근데 럭스가 노템인 게 좀 아쉽다 일단은. 아니 뭐 노템은 아니에요. 이게 끓는 점 자체가 지금 아이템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쇼진이랑 모렐로 둘 다 들어가 있거든요. 끓는 점이 쇼진 효과에 모렐로까지 있어요. 노템이지만 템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일단. 잘 안 뜨는데? <laughs> 안 겹친 거 치고는 이렇게 뭐 잘 뜨진 않네. 어? 잔나 만났다. 어, 여기 럭스 없어졌는데요? 어쩔, 난 잔나 이미 띄웠어. <laughs> 늦었어 임마. <laughs> 어디 감히 럭스를 견제를 해? 난 이미 띄운 거 안 팔아. 끝났어 너는. 아 근데 이거 지금은 지겠다. 잔나가 노템이라. 아니 럭스가 지금 지겠... 어? 아닌가? 아 여기 연승 피 100짜리 연승도 끊었어요. 좋아요. 여기 혈압 오르겠는데 이제 슬슬. 어? 아무무 이성 붙이면서 장갑 너무 좋은데요? 일단 아무무 이성 좋아요. 복원 하나 들어가. 럭스가 안 겹쳤지 지금? 쓰는 애가 없는데 좀 안 뜨네. 럭스가 4마리 있고 5마리만 더 오케이. 와 럭스 스킬. 야 얘 진짜 얘가 근데 킨드레드 또 빗나갈 듯? 어 이번엔 먹혔네. 아이 또 이번엔 피했네. <laughs> 저도 거학 생각하고 있어요. 복원거학에다가 괜찮은 딜템 하나? 아 아쉽다. 이거 잔나 견제 못하겠다 이제. 까비. 신드라가 하나 딱 그냥 나와줬으면 좋겠다. 럭스 대천산 별로냐고요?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6비전이라 주문력 자체가 높긴 한데 그래도 사실 복원거학 이미 들어가면은 대천사 가도 될 것 같긴 해. 어차피 전투가 좀 길긴 하거든요. 사실 복원거학에 구인수 들어가는 게 제일 낫긴 해요. 끓는 점 자체가 쇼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공속템 들어가면 더 좋긴 해. 사실 복원거학에 구인수 볼 수 있으면 볼 듯. 딜은 솔직히 충분해가지고 6비전으로 주문력 많이 올라가가지고 복원 치명타에다가 구인수 들어갈 것 같아. 아이씨 소라카 <laughs> 넣자마자 빼야 되네. <laughs> 5비전이라 저거 빼고 주문력이나 늘릴라 했더니 럭스가 나와버리네. 어! 아 신드라 걸렀어. 괜찮아 럭스 삼성이 떴으니까. 신드라 다시 찾지 뭐 나중에. 아 이거 신드라 걸러버렸네. <laughs> 신드라를 걸러버렸네요. 이제 신드라 안 나온다고? 에이 신드라가 그렇게. 잠깐만요. 근데 이게 4-1에 뭐 나왔죠? 전리품 정기구독? 뭐 나왔냐? 나 이거 기억이 안 나. 요네 이거 뭐 럭스 스킬 쓰면은 집에나 돌아가 빨리. <laughs> 야, 요네 집에 돌아가라 그랬지? 이런. 아, <laughs> 럭스 한 마리 오바되긴 했는데, 아니, 보석 연꽃도 좋긴 한데 도자기 왕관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이게 지금. 탱킹보다 뒷라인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도자기 그냥 얘 주고, 아 이것도 마나템으로 줄까? 근데 이거 뭐 평타 4번이면 스킬 굴려가지고 그냥 앞라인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적응형 투구. 아, 잔나 삼성 띄우셨구나. 아유, 이자 볼라 그랬는데 딱 내가 이자를 보려고 하니까 삼성이 뜨네. 저런. 아이고 아쉽네. 대천사 가자 이거. 대천사 가고. 와, 알룬 죽었어요. 20의 경험치 또는 무료 새로 고침 10회. 아무무랑 일라오이가 혹시 겹쳤나? 여기서 그냥 자꾸 삼성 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빈집인데요? 아무무 일라오이 아무도 안 쓰는데? 이게 신드라가 6비전이긴 한데 4도자기가 더 세거든요? 안 할 듯? 요네 삼성 붙었다 야. 이거 6비전은 저기 레벨업 치고 들어갈 것 같아. 8레벨에. 아, 안 겹쳐가지고 이거 볼만 했는데 안 떴다 아무것도. 아무무 하나 일라오이 하나 reroll 10번 쳐서 조금 아쉽네. 조이는 뭐 필요 없는 애고 얘는 좀 아쉽네. 8레벨이나 갑시다. 신드라 하나 띄우자. 럭스 아이템이 미쳤는데 그냥. 도자기 상징 일라오이가 더 좋지 않나요? 피해 감소 있어서. 아니 이게 탱킹이 충분해. 근데 딜템이 아까 이거 복원 럭스 딱 하나 있었어요. 딜템 자체가 없었어. 그래서 도자기 조이 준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 도자기가 끓는 점이 때문에 쇼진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 뭐야 공속 효과도 있어가지고 탱킹이 괜찮고 딜이 모자르면 뒷라인에 도자기 주는 거 괜찮아. 뭔 말인지 아시죠? 딜이 럭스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두 마리 같이 이제 쓰는 게 좋아요. 탱킹은 솔직히 얘 지금 차고 넘쳐. 지금 영원한 겨울에 풀템이라. 와 1500딜 15,000딜을 박네. 만약에 이번 판이 딜템만 나왔으면 일라오이한테 도자기 주고 피해 감소로 늘렸을 거예요. 얘마저도 그거야 나는 지금. 카이사 덱? 아 카이사 저런 럭스 한 방일 것 같은데 이거 럭스한테? 자 럭스한테 아 케일이 맞았네. 저런 치명타가 안 터졌네요. 너 이제 아니 이게 안 죽어? 넌 이제 죽었다 카이사. 너 일로와. 응, 한 방. <laughs> 한 방이야. 다 한 방이야. 제발요. 자자자자 럭스 스킬 한 번만. 딱! 넌 죽었다. 카이사 사일러스 풀 매수 들어간다 너는.
치명타가 80%인데 저게 두 번이 안 터져. 좀 억울하네요. 좀 질 게 아니었는데. 어? 아니 니코야, 거기서 점프를 하면 어떡하세요? 일라오이한테 템 주고 있는데 니가 거기서 점프를 왜 해? 근데 여기서 니코가 삼성이 붙는다면은, 야 너네 둘 다 7마리씩이지. 선의의 경쟁을 해봐. 과연 니코한테 자석 제거기를 박을지 일라오이한테 자석 제거기를 박아서 이게 니코한테 들어갈 수도 있어. 너 잘해라. 너네 둘이 선의의 경쟁을 해봐. 아니 아무무가 왜 그냥 나가라. <laughs> 아니 니코 삼성 왜 봄? 적응형 투구는 저기한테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아이템 제거기로 일단 신드라 이성 붙으면 신드라 줬다가 그 조이가 삼성이 붙으면 다시 조이한테 넘겨줘도 되겠다. 뭐야 이거는. 렉사이가 체력이 6000인데? 야 이거 죽음의 저항 코보코 체력 7000. 야 이거 잠깐만요. 비상 비상. 이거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아니 왜 이런 애들이 있지 이번 판에? 럭스야 아이 저런. 아, 조합 아이템 무루가 제가 지금 이미 짝수 아이템이라 돈이나 먹읍시다. 레벨업 치지 말래요. 일라오이가 나오네. 일라오이 삼성 보지 뭐 그러면. 그렇지. 딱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레벨업 치자. 야 전부 떠나 하는 법 10레벨? 좀 문제가 있는데 여기서 내가 죽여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이길 수 있지 않나? 후웨이 못 보냈네. 이길 것 같은데. 리산드라까지 죽이고 후웨이 죽였고 이제 아지르랑 오른 죽일 거고. 아씨 안되네 이거. 럭스가 살아있어야 되는데. 어? 이겼다. 50 끊었어요. 어? 아닌가? 무디를 일로 들어오나? 아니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이겼다. 죽이진 못할 듯? 죽이나? 아, 피 1 남았어. 너무 아깝다. 와, 럭스 지금 몇 딜을 박은 거야? 24,000딜을 박아버리네. 아니 조이가 자기 삼성 뜰 거라는데요? <laughs> 난리가 났는데 이번 판 애들이 왜 이렇게 다 세냐? 일단 조이 블루 박죠. 그럴라고요 일단은. 근데 조이 삼성 센가요? 신드라 이성보단 세죠. 조이 삼성이. 그래도 삼성인데 세죠. 야 여기 이렐리아가 녹여버리는데? 이렐리아를 나 빨리 끊어야 되는데 이렐리아가 여기 안쪽에 있어가지고 내가 죽어버리는데 이거? 럭스가 죽었다. 저 9레벨 가서 리산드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약하네. 카이사 두 마리 남은 거야? 아니 이번 판 애들이 다 왜 이래? 뭐 좀 이상한데? 레벨업 치는 게 낫겠다. 뭔가 좀 이상한데요 이번 판 좀?
도자기 하나 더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도자기 그냥. 아니야, 지금 럭스 one tool이라 그래. 이게 딜을 챙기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되게 럭스 one tool이야 지금. 도자기는 일라오이 주는 게 아니고 딜러한테 줘야 돼 이거. 여기도 저 카이사 두 마리밖에 안 남았거든. 그치, 카이사 그렇지 끊어주고. 야야야야야 스킬 한 번만. 아, 그걸 왜 걷다 갔어? 앞라인이 버텨야 딜을 넣지 않을까요? 이거 재주꾼이라 어차피 죽어요 뒷라인은. 어차피 스플래시 데미지로 뒷라인이 맞아. 카이사는 일단 삼성 끝. 안 붙어요. 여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거학으로 이거 있어야 돼. 여기 코부코가 피가 안 달던데? 거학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코부코 리산드라가 좀 시간 좀 끌어주고. 그렇지. 아, 날려보내주고 너무 좋았고. 럭스한테서 멀어졌고. 그래도 못 잡네. 아, 그래도 못 이기네 여기. 아니 리산드라 두 마리 쓸라 그랬는데 붙어버리면은 이길 것 같은데 여기. 이기잖아. 아, 치명타 안 터졌어. 그렇지, 치명타 터져주고 이겼잖아. 아, 이거 아무무랑 조이 이거 진짜 조이를 팔까? 아무무 삼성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조이 팔고 이거, 아, 조이를 한 마리만 팔고 일단은 조이를 두 마리를 넣고, 아, 리산드라 줄걸 대천사. 아, 근데 이 앞라인 가서 어차피 죽을 거야 리산드라. 먼저 죽어 리산드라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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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겼죠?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아, 요 코보코 저기 내 졌지 여기한테. 아, 코보코 저 어떻게 잡냐? 거학 하나 더 갈까? 조이 삼성 이거 먹고 조이 삼성각 봐봐. 조이 하나만 여기서 조이야! 세트가 저걸 찍을 수가 있을까요? 럭스 일단 열로 가야 되고.
어? 옮겼어? 코브코를? 옮겼어? 이런 영악한 녀석. 근데 아지르 어차피 그거 일직선상에서 킬 박아야 돼서 여기 놓는 게 맞아. 코브코 어차피 앞라인이 드리블 할 거야. 이 아지르를 끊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럭스는 아지르, 나 코브코보다 아지르 본고 옮긴 거긴 하거든요. 아, 저걸 스킬 한 번 더 박아야 되네. 아, 전투가 좀 안 좋긴 했는데 구도가 좀 안 좋네. 이겼지 그래도. 다행이다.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아, 이게 자꾸 이게 이번 판에 되게 치명타가 좀 안 터지네. <laughs> 치명타가 80%인데 치명타가 굉장히 안 터지네. 아, 쉽지 않았네요. 알아봤습니다. 끓는 점 허수아비 덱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